자, 일단은 형님들 거시기 좀 할게요. 명중 1이 올라가고. 야, 50%인데 이렇게 안 나온다고? 이렇게 안 된다고? 뭐 잘못됐니? 뭐야? 아, 뭐 잘못됐니? 에? 어? 부족? 이렇게 되면 명중이 몇 나와? 명중이 169. 자, 일단은 Divine Execution을 배웠는데요. 이거 한번 사용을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상아탑 2층 가서, 자, 보시면은 이제 얘는 아니고 얘네들 있죠? 악령. 얘네들 몬스터 속성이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악마예요, 악마. 자, 이거를 배우게 되면 이제 언데드 악마에게 평타 적중 시 추가 피해가 있어요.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와, 금방 녹아버리네, 몹이. 와, 몹이, 와, 몹 잡는 속도가 장난 아닌데요. 명중까지 오르고. 여기 한번 해볼까? 여기도 얘도 지금 그거거든? 여기 언데드거든, 얘네는. 야, 확실히 차이 있네. 예, 그래서 둠이 있어야 돼. 둠이 이제 상대방을 이제 언데드로 만들어버리니까. 야, 이거 스킬 배워가지고 어쨌든 스킬 데미지 증폭 10%, 마법 명중 3 올랐네요. 그래서 지금 탈리스만 끼고 스킬 데미지 53%고, 아가시온도 이제 타워티로 바꾸면은 마법 데미지 108, 마법 명중 175. 3개 발라서 5짜리 하나가 나오겠네. 6 도전할 수 있겠다. 닦고 날랐고 떴고. 그러면은 스턴 내성 1% 오르는 거밖에 없네. 그러면은 축 6짜리를 발라야겠네요. 에? 축 6보다 강 6이 더 좋으니까.
떴네요. 오. 야, 이렇게 되면은 방어구 1방 오르고 데미지 1 오르고. 에이, 설마 7 되겠어? 축 6은 놔두고, 자, 지령귀걸이를 제물로 삼고 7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오. 야, 뭐야 이거. 일단 내가 필요한 거는 강 6을 끼고 있기 때문에 강 6 지룡 귀걸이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룡 귀걸이 제물로 삼고, 6 활용 귀걸이 제물로 삼고 6 도전 가겠습니다. 가자. 날랐고. 자, 7 돼도 되고 안 돼도 돼. 좋았어. 여기서 이제 6이 돼야 돼. 제발. 그렇지! 좋았어! 바로 이거지! 축 6귀걸이, 쌍귀걸이. 스턴 내성 5%, 데미지 리덕 4, 방어구 1방 올라가고요. 리덕 1 올라가고요. 스턴 내성 1 올라갑니다. 패키지로 쌍축 6 귀걸이 떴네요. 지룡이랑 활용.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아, 좋아요. 귀걸이. 좋아요, 좋아요. 야, 쌍축 6이 되어버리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오늘 돈 버려버렸네. 쌍축 6 두 개 띄우려면 얼마야? 최소 200, 150, 150, 총 300, 300, 300, 300이 들어가는데.